고음주역 테스트. 안녕하세요, 저는 꾹티비입니다. 고음역 테스트를 시작할게요. 고음역 테스트는 유행 지났으니까 꾹티비식으로 할 거예요. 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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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쩌라. 너 아직까진 깔끔하네요. 이젠 조금은 음을 올려볼게요. 웬만한 사람들은 힘들겠지만 꾹티비 클래스 꾹이라면은 감기라도 올라가겠죠. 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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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쩌라. 오! 깔끔하긴 정말 깔끔하네. 조금 더 음을 올려볼게요. 가상이라 부르기도 힘들겠지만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식은죽 먹기겠죠. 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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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쩌라. 쩌라 쩌라 엄청 잘 올라가네. 마지막으로 한 번에 올려볼게요. 이쯤 되니 가사마저 안 들리지만 고음역대인 진정한 파워를 모두에게 보여줄게요. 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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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쩌라. 와우, 끝이 났습니다. 사실 뻥이에요. 아! 쩌라! 예! 쩌라 베이비! 쩌라! 여기까지 올라왔어 합격이야. 어, 감사합니다, 락앤롤 베이비.